같다고요. 환상 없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이. 뭐야?
감사해.
그런데 여기 한 장 더 있어.
없어요.
그럼 안 되지.
에?
이거 안 되지, 안 먹어.
안 먹어요?
응.
왜? 아, 됐어.
없어, 안 먹어.
안 먹어, 진짜?
응. 일할 수 있나? 아, 머리가 어지럽고. 시팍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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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없어. 먹을 일도 없어. 다 팔아야 돼, 그러면서.
No, God, please, no! No!
팥, 팥, 나 줘.
널 줄 수 없지.
내가,
파초?
응, 칠리 줄게.
왜 파초?
이거 팔아버리고 싶어.
칠리? 둘, 넷, 다섯. 아니, 대도 줘야 돼. 동부다.
싫어. 이제 되게 싫어. 아, 응, 이제 없네. 끝나버렸네. 똥 가져가야 되지.
완두?
응.
말해.
아, 짜증나고. <laughs> 정신머리야? 미쳤어?
몇 장 말해봐.
미쳤냐고. 세 장. 근데 뺨을 왜 때려? 뺨 왜 때리냐고. 나 진짜 카드로 뺨 맞는 경우 아무도 없으니까 욕을 막 하지. 지금 열받아 죽겠네. 요리요리 맞네?
힘들다. 가자, 이제 우리.
같다고요.
게임에서 지셨는데 어때요?
백차백차! 진짜 열받으니까. 아니, 이게 그냥 진 거면은
아, 어. 아, 고양이!
백차백차 내리비야, 내리비야. 네, 네.
어, 여기 있다. 여기였는데. 이쁘지, 여기도.
아, 진짜 예쁘네.
어.
아, 아파.
근데
아직도 따가워. 아니,
말해봐. 어,
그냥 진 거면은
어,
뭐랄까.
어,
그냥 아, 수바 졌네 요 정도인데 카드로 뺨을 맞는 순간 어머, 이거는 내 승질머리를 자꾸 아, 배가 너무 아프고 지금 너무 열받아가지고.
어. <laughs> 성질머리가 고약하시네요.
고약 정도가 아니라 그냥 냄새가 나는 정도예요. 그냥 냄새가 이게 무슨 냄새일까 할 정도라고. 내 뺨이 터진 것 같아요 지금.
고름이 터진 것 같아요.
고름이고 나발이고.
야 놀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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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놀자.